영호남을 잇는 함양-울산 고속도로의 밀양-울산 구간이 십일 일에 개통됩니다. 울산 도심에서 밀양까지의 시간이 지금보다 이십여 분 줄어든 이십 분대로 단축될 전망입니다. 박영하 기자입니다.
울산의 남부권인 울주군 청량읍에서 밀양을 잇는 사 차선 도로가 시원하게 뚫렸습니다. 함양-울산 고속도로 중 십일 일 개통을 앞둔 밀양-울산 구간입니다. 전체 구간은 사십오 점 이 킬로미터, 울산 도심에서 밀양까지 오십 분가량 걸리던 것이 이십 분대로 절반가량 단축됩니다.
물류비용이 획기적으로 절감되고 앞으로 지역 간 교류가 더욱 활성화될 것입니다.
밀양-울산 구간은 터널 열일곱 개와 교량 쉰세 개 등 구조물이 전 구간의 칠십칠 퍼센트입니다. 특히 산악지역인 이 영남알프스 구간은 전체 이십칠 킬로미터 가운데 이십사 킬로미터가 터널로 구성돼 있습니다. 교량까지 합하면 구십사 퍼센트가 구조물입니다. 다리로 이어진 재약산 터널과 신불산 터널을 합하면 십오 킬로미터로 국내에서 가장 긴 도로 터널이라는 게 도로공사의 설명입니다.
또 아치교로 형성이 돼 있어서 상당히 난공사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는 터널, 교량, 터널 이 전체가 십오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상당히 상징적인 토목 구조물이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.
함양-울산 고속도로 전체 구간이 준공되는 이천이십사 년이면 울산에서 함양까지 한 시간 삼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. 이와 함께 부산 노포에서 양산 웅상을 거쳐 울산 도심으로 오는 웅상 무거간 칠 호 국도 우회도로도 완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. 함양-울산 고속도로에 이어 이천이십칠 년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울산 교통의 동서축 두 개가 신설됩니다. 또 이달 중 완전 개통될 웅상 무거 국도와 이천이십이 년 완공될 옥동 농소도로가 연결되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도심을 관통하는 교통의 남북축이 추가됩니다. 광역시로는 교통의 변방이었던 울산에 순환도로망이 하나둘 갖춰지면서 교통지도가 점차 바뀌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.